안녕하십니까. 체리TV의 체리입니다. 네, 이 방송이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요. 이제 벌써 구독자가 7명이나 됐는데요. 저번 주에 드릴 말씀 있는 영상 있잖아요. 여기 이거 하루에 두 번씩 두 번씩 올리려고 했는데 이제 하루에 한 번씩도 못 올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루에 한 번씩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레트님 저 구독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 실시간 할 때도 댓글로 레트님이 저를 이제 마음을 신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레트님 진짜 감사합니다. 레트님 채널 보고 있어요. 이제 채널은 없지만 그래도 누농TV랑 체리TV 구독해주셔서 정말 영광이고 감사드리고요. 이제 유튜브는 헤어져야 될 것 같아요. 하루에 한 개씩 올려도 이제 저랑 여러분들이랑 만날 시간은 2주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2주에는 딱 10개, 20개씩 올리도록 하겠으니까 2주에 20개씩 올릴 테니까 진짜 2주 뒤에는 우리 진짜 헤어져야 될 시간이에요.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만약에 독감까지 유행을 하면 코로나19 독감까지.